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축구 농구용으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 스포츠 고글 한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아이들입니다. 브랜드명 아이닥 고글입니다. 저희가 대만에 의뢰해서 자체 생산을 했습니다. 판매한 지 몇 개월 됐어요. 됐는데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인기가 좋은 몇 가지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인기가 좋은 첫 번째 이유는, 자, 이 제품이 인기가 좋은 첫 번째 이유는 사이즈가 큽니다. 사이즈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시야가 넓다는 얘기거든요. 축구, 농구 하시는 분들 고글 착용하시면 시야 때문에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자, 인기가 좋은 두 번째, 프론트가 평평합니다. 그래서 느낌이 안경과 비슷합니다. 즉 시감이 비슷하다는 얘기죠. 세 번째, 인기가 좋은 세 번째입니다. 가격이 저렴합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의뢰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가격은 많이 저렴합니다. 얼마일까요? 판매 가격 오만 원입니다. 인기가 좋은 네 번째, 네 번째도 있습니다. 이 재질이 굉장히 안전하고 견고하고 튼튼합니다. 그래서 얼굴 보호 기능이 탁월합니다. 저렴한 스포츠 고글 원하시는 분들, 아이닥 스포츠 고글을 한 번쯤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